종족전쟁 좋아요. 근데 딱히 재밌진 않아, 종족전쟁. 이게 재무장도 이제 패치돼서 막 그렇게 뽕맛 없거든요. 그러면 종족전쟁에서 재밌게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저그가 좀 재밌긴 한데 바퀴 해야겠다. 아, 바퀴 했는데 니값 할까? 신간 뽑아야지. 음, 뭐 레벨업 레디죠. 삼 레벨을 저그가 좀 잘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프로토스로 꺾는 것도 나쁘지 않긴 해. 지금 보니까 확정 프로토스 하나. 근데 초반에 와다다 나가서 이게 무구는 인공지능일 거란 말이죠, 여기. 이 게임이 진짜 좋은 점이 다른 유즈맵은 나가면 게임이 터지는데 이 게임은 그냥 컴퓨터가 알아서 돌려주니까 참 편해. 심지어 컴퓨터가 초반에 더 세. 후반에 약해서 그렇지. 어, 저글링 이 연타 만나냐? 이게 원래는 이게 바퀴라 지면 안 되는데. 어, 이기네. 아까도 질 뻔한 것 같던데. 이게 바퀴니까 사실 지면 안 되기는 해. 풀토로 가야겠는데요? 소환진 얼린다 생각하고 에본이랑 허졸매를 사야겠다. 아, 황금광물 이게 안 뜨네. 이건 얼려가죠, 소환진은. 이러면 풀토로 꺾었어요. 이기겠죠, 이 정도는. 근데 이거 왜 있냐, 수리비행정. 컴퓨터 특. 가스로 수리비행정 먼저 뽑고 시작함. 계열받게. <laughs> 이러면 수리비행정 왜 이리 뽑는 거야. 이거 분명히 백타 컴퓨터야, 이거 사실. 맞네, 컴퓨터네. 아이, 근성 없는 새끼들 왜 나가는 거야 도대체. 원시 히드라를 서고 소환진을 살까? 오케이. 극한의 이득 한번 노려보겠다. 맨 앞에 아르타니스 들어가면 되잖아. 아니면 뭐 저거 저거 알다리스.
어우, 맛없어. 근데 산다면 원시 히드라를 사야겠죠. 황금 카드 각이니까. 이렇게 하긴 했는데 사 렙 돼가지고 주는 거에 따라 더 바뀔 수가 있겠는데요. 이러면 굳이 저거 안 해도 되는데. 아, 프로토스 오 렙 먹고 사 렙 먹고에 따라 좀 다르겠는데. 그냥 주는 대로 해야겠다. 보라카노, 너 나 이거 챗지피티 돌려본다. <laughs> 얘가 뭐라는지 너무 궁금해. 대단하네. 사람 종, 인간 종족 카드가 하나도 없네. 어? 뭐 테란 카드가 없다는 건가? 욕한 거 아니었네. 미안 미안. 내가 중국어만 보면 욕하는 줄 알고. <laughs>
업그레이드 완료.
욕하는 게 아니었어. 그냥 카드가 안 나와서 찡찡대는 거였어. 미안하다. 사신이었나? 사신 안 돼. 사신 나가는데. 어쨌든 스미마생. 중국어로 미안하다는 게 무슨 말인지 몰라. 일본어로 미안하다 할게. 탱크였구나. 사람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그 테란 말하는 거겠죠? 종족을 말하는 거겠지? 사람 뭐 줄 거야 이제. 이따 차원종계 두 개 보여줬고. 어? 지금 사렙이야. 보사 사야 되나? 아, 겁쟁이 메타 가야 되나? 겁쟁이 메타 가자. 약육강식 군단 여왕. 군단 여왕 얼려간다 생각하죠. 아, 이러면 결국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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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그네. 공학연구소 가야 되나? 마침 공학연구소 뜬 거 보니까 해야 되지 않을까? 이게 신호탑이 있는 그 인공고치가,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무 카드가 산란할 때 신호탑이 있는 저 카드가 카드 하나를 얻는 거거든요. 인공고치 안에 있는 카드를. 신호탑을 다 달아주면서 산란 카드만 모아야 돼. 부하 카드 있으면 안 돼.
아, 바퀴라서 이기나? 아, 근데 히드라가 너무 계약해서 진다. 히드라 쓰레기. 이기나? 이기네. 미안. 히드라 미안. 근데 솔직히 박혀서 이긴 거지 히드라 때문에 이긴 거 아니긴 해. 결정했으면 갑시다.
와우.
좋긴 해 이러면. 아, 근데 그냥 평범하게 저거 해도 되는데 이 정도면. 굳이 <laughs> 공학연구소를 쓸 필요가 없는데. 아, 이거는 평범하게 합시다. 제일 맛없는 게 떠버렸네. 갑옷은 좀 가져가고 싶긴 한데 얼려가죠. 호시, 가피, 가시용. 저거 삼신기 다 떴다. 근데 여기서 솔직히 신호탑 주는 거 나왔으면 고민해봤을 듯.
군단이 살아난다.
신호탑 주는 게 안 나와서 그냥 하긴 했는데 이 친구 유저 아니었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저거 빡세다. 신호탑 저거 할 걸 그랬나? 또 막상 생각해보니 내가 이기고 싶다는 욕심에 유튜브 가격을 버린 게 아닌가.
군단이 살아난다.
업그레이드 완료.
강구를 채용을 하고 싶은데 그러면 자리가 안 나오네.
이건 얼려갑시다. 저 카드 여섯 개니까 가시지옥 저거 군집하죠. 좋아. 군단 여왕은 잡아먹어서 보충하면 되고요. 이 정도 뭐 무난하게 컸어. 근데 삼만, 십 턴에 삼만은 못 찍겠다. 찐 저그 대 가짜 저그. 누가 이길까? 내가 질 것 같긴 해. 누가 또 레디 안 해.
군단이 자라난다.
확실히 뮤탈 빡세긴 해요, 진짜. 한 번 질 때 됐지. 체력 백이잖아.
군단이 자라난다.
오 렙에 걸맞는 거 나와야 돼요.
군단이 자라난다.
이게 적자 생존 기용하는 것도 있긴 한데 군단 여왕을 좀 기용하고 싶은데 오히려 적자 생존 지금부터 뭐 몇 턴 못 쓸 것 같거든요. 오케이. 광란, 아 근데 굴방 주고 싶다. 광란 진짜 나쁘지 않긴 한데, 근데 지금 저그 삼신기 모아놔서 광란 나올 확률 굉장히 높아서 굴방 주겠습니다. 좀 끈질기긴 해야 돼 저그는. 이거 사이어닉 한번 딱 터트리고 가야 되는데 얘가. <laughs> 아, 근데 그렇게 바퀴가 많은 게 아니라서 터트려도 맛있진 않겠다. 바퀴나 히드라는 뭐가 좀 많아야 되는데, 이 군단 여왕 안에 있는 거는 원시 바퀴, 원시 히드라 짝퉁이죠. 와, 이게 나 빼고 다 레디 안 해. 이게 나머지 네 명이 이거 컴퓨터라서 레디한 거라 나 빼고 레디 아무도 안 함. 그럴 수 있지.
군단이 자라난다.
십 턴에 이만이면 굉장히 약하긴 하네. 브루탈이랑 이런 거 빨리 떠야겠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단이 자라난다.
이제 탈락자가 슬슬 생기는구만. 황금 좋아요. 아, 자가라. 나쁘지 않아. 이가 일단은 넣기 전에 reroll해서 좀 봅시다. 황금 야극강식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때 배치를 생각해야 돼. 안 왔으면 어쩔 수 없어. 그냥 들어가. <laughs> 갑옷은 굳이 황금을 또 만들 필요도 없고, 얘는 뭐 사실 최소 숫자만 맞춰주면 되고 너무 많아봤자 어차피 버벅거리거든요. 오케이. 판단 찌렸다. 이러면 군단여왕 잡아먹으면서 자리 하나 더 생기죠. 브루탈 들어가면 돼. 나와줘야 맞는 말이긴 한데, 항공관제 브루탈 오 레벨 저그들 나오려나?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면 야구강시 합쳐지면서 재구축 주던지 거대개수 주던지. 그럼 아직 역전 가능성 있어. 자가라로 이제 펌핑하면 돼.
군단이 자라난다.
이제 컴퓨터는 뒷심이 다 딸려서 이제 죽을 때 됐고요. 남은 유저들이 얼마나 세냐가 이제 결정이네. 내가 좀 이득인 부분은 바퀴라서 유닛들의 펌핑이 좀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거 퍼스트 퍼센티지 살짝 유리하긴 해.
군단이 살아난다.
거대수, 아, 키라키라도 나쁘진 않은데 그렇게 뭐 옵션이 좋다고는 할 수 없어요. 키라키라시. 거대 개수 하겠습니다. 거대 개수를 육 번에 둘까? 근데 자가라한테 부화하고 더블 넣는 게 더 세긴 한데, 가스 능력을 이제 자가라한테 줄 거면 이건 좀 아쉬운데 가속기라도 줘야겠네. 그럼 군단 여왕 없어질 텐데 어차피 잡아먹을 거거든요.
군단이 살아난다.
타이커스를 한번 참아도 될 것 같긴 해. 아니 참지 말고 잠들아 이거 한번 넣었다가 올려. 굳이 안 팔아도 됩니다. 이거 잡아먹거든요. 군단여왕 없어진 자리에 거대 개수 들어가고 다음 턴에 이제 타키 사면 돼. 레디.
군단이 살아난다.
오씨, 일단은 전투력은 내가 이겼다. 저기 알다리스가 있기는 한데 나도 바퀴 있어서 쌤쌤이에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스업 뭐 발렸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스업을 봐야 될 것 같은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스업 발린 것도 괜찮은데? 막 그렇게 무섭진 않은데?
군단이 살아난다.
약간 이거 카키 알 만들고 하고 싶었는데 서순이 그럼 너무 꼬이니까 그냥 이렇게 합시다.
군단이 살아난다.
타락기 두 개 정도는 손해봐도 돼. 아, 레벨업 할걸. 방금 reroll 돌리지 말고 레벨업하고 알다리스 찾아볼걸. 다음 턴 유. 이걸로 발견할 수 있거든요. 네, 계획은 보물사냥꾼으로 알다리스 찾는 계획이야. 어차피 이번에 한 번 저도 버티긴 할 거란 말이죠.
군단이 자라난다.
알다리스 띄워야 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확실히 자갈에 있는 쪽이 더 잘 크기는 해. 이게 엔티알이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서로, 서로 무리군주 많아가지고 잘 못 잡는 거 봐. 오케이, 오케이. 일단 뭐 둘 다 한 번은 버티는 거였고요.
군단이
자, 레벨업하고.
업그레이드 완료.
장막. 아, 이게 안 뜨네. 보사 올립시다. 확률 올리는 게 맞아. 포식도 좋기는 한데 축광으로 사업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아니다, 포식을 줘야겠다. 야구강식이 가시옴이 있어서 애매하게 사거리 업되고 덩치 살짝 작아지면 버벅될 수 있어요.
군단이 자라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내가 타락기가 별로 없어서 불안하긴 하다. 타락기가 어느 정도 있어야 이게 공중을 좀 세이브하면서 갈 수 있는데 지금 내가 브루탈도 없어서 공중 공격이 너무 허접하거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게 지상 유닛 너무 많이 죽어서 뒤에 있는 이 수리, 수리군주? 무리군주. 무리군주 못 잡을까 걱정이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씨, 어거지로 이긴다, 어거지로. 서로 딜 안 나오는 거 봐.
군단이 자라난다.
황관제 좀 늦었죠? 아, 안 나온다, 알다리스.
군단이 자라난다.
이제 와서 적자 생존 의미 없긴 해. 이게 자가라 판다 생각하고 한 번 더 해보죠. 아, 안 나오네, 안 나와. 줄만도 한데 말이야.
군단이 자라난다.
야, 이거 모르겠는데 한 번 질 수 있겠는데요, 이러면. 이러면 또 자가라 황금 되면서 황금 능력 진짜 개똥같이 발리면, 아니 개똥같이 발리면 안 좋은 거잖아. 왜 개똥같이 발릴 걸 생각해. 엄청 좋게 발릴 걸 생각해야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막상 막하다 진짜.
이게 대공 너무 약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거대 괴수 한 두 번 떠줘야 돼요. 안 줄 거면. 거대 괴수로 그냥 저, 뭐, 타락키 펌핑 좀 해야 돼. 타락키 너무 없어, 내가 지금. 한 번은 버티거든요, 어차피. 타락키도 더 필요하고, 알다리스 진짜 줘야 돼. 알다리스 무슨 슈퍼 똥꼬쇼로 해도 안 주냐.
군단이 자라난다.
저군단 지금 좀 늦었지. 아, 보사를 사야겠다. 보사를 사야겠다 하니까 거대 괴수 주는 거 뭐야. 그럼 이러면 황금능력 추진력! <laughs> 아! 줘. 태연 줘. 태연. 아, 맛없네. 알다리스 끝까지 안 주고 마지막에 추진력? 근데 추진력 준 이유가 상대방 가시지옥 딜 안 맞으니까.
군단이 자라난다.
근데 상대방 타락기가 많아서 또 의미가 없긴 해. 타락기로 딜할 텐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되냐? 야, 전투력으로 밀 수 있나? 조합은 상대가 훨씬 좋거든요, 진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거지 조, 조합으로 이기나? 물량으로 이겨? 아, 근데 이 정도면 물량으로 이길 것 같다. 이만 차이면 못 이기긴 해. 어휴. 추진력이 나쁘지 않기는 했어. 좀 타락기를 좀 빨리 잡았죠, 그래도. 날고 있는 애들이 타락기 적으로 인식해가지고. 황금 자가라, 플라잉 자가라로 이겼다. 근데 추진기랑 알다리스 떴으면 알다리스 골랐긴 했을 듯. <laughs>